안녕하세요. 나라대신궁 나라함의 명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좀, 어, 이 편은 시청자분들도 참 그 새로울 것 같아요.
네. 아, 그럼요. <laughs> 어, 방송에서 명화제자가 신고 타는 신내림부터 해서 기도 촬영이라든지 아니면 뭐 구촬영이나 재촬영할 때마다 그 저희 명화제자를 아마 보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laughs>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저희, 어, 첫째 제자, 예, 어쨌든 저한테는 예, 첫별이에요.
음,
첫별을 이제 소개해주는 시간이 왔어요.
맞아요.
명화 제자가 이제 어쨌든 만 백성을 좀 구제하실 수 있는, 구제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빛이 좀 생겼어요. 이게 말하자면 이게 뭐 아무나 중생구제를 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뭐 선생이 그렇다 보니 제자도 똑같이 이제 만백성 구제하는 일을 하는데, 그것도 이제 우리 하는 말로 신령님 전에 오다가 내려봐야 만백성 구제도 하는 거지, 그 오다가 없으면 또 안 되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우리 명화가 임인년에 만백성 구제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별을 받았어요.
음,
그래서, 어, 우리 명화 제자를 어쨌든 소개합니다. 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음.
사실 제가 이제 전하는 천안에 모시고 있지만 사실 부산에 있는 시간 반, 천안에 있는 시간 반 이렇게 해서 제가
음,
음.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
왔다 갔다 하시느라고 상당히 힘드시겠어요.
네. 사실 지금은요, 옆집같이 <laughs> 삼백 킬로미터가 조금 더 되지만, 네, 한, 네.
네. <laughs> 어우, 삼백 킬로미터요.
네.
근데 사실 뭐 아침에 출발해도 그만 옆집같이 왔다 갔다 해요.
음.
네.
어, 참 이 무당이 이제 되시고 나서 좀 시간이 흘, 흘렀는데 지금 이제 되시고 나서 좀 어떤 생각이나 마인드는 좀 어떠세요?
네. 처음에는 사실 지금도 아직 많이 뭐 빨- 많이 간 건 아니지만 처음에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요.
음,
그냥 시키시면 예. <laughs> 그냥 밥 먹으라면 밥 먹고 사실 뭐 기저귀 차고 다니는 그 시절이었잖아요.
음, 음, 그렇죠.
<laughs> 근데 지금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말씀하시고 선생님 또 신어머니가 말씀하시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고요. 왜 저런 하문이 내려오실까?
음,
왜 서두, 화두를 왜 저렇게 말씀을 저에게 해주실까?
음,
이렇게 해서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어,
음.
그게 이제 선생님이 이제 공부를 시켜주시는 것 같으시고, 그렇게 하다 보면 제가 또 답을 얻을 때도 있고, 선생님이랑 의논을 해서 답을 찾을 때도 있고,
음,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조금씩 더 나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께서는 어, 보셨을 때 명화 제자님께서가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근데 일단 습득력이 굉장히 좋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뭐 제자로서 이렇게 본다 그러면 일단 그래도 뭐 제자는 연금이 첫 번째죠. 음, 그래서 우리 명화 제자는 이제 일단 연금이 좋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신발, 영빨이 좋아서 어, 손님을 오면 그 사람 마음을 참 할머니가 잘 보셔요.
어, 어,
그래서 네가 지금 마음이 이렇다 저렇다 어떻다 이런 거를 참 이렇게 우리가 타심통이라고 하는데 저도 옛날 애동 때는 타심통을 참 많이 썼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불살머니 줄이 좀 많이 앞을 서는 제자들은 타심통이 좀 앞을 섭니다.
어,
그래서 타심통이라는 건 상대방의 마음을 이제 읽어내는 게 타심통이라고 하는데 오는 중생의 마음을 이제 좀 잘 읽죠. 그러면 이제 손님들이 이제 오시면 이제 가시기 싫어하시는 경우들이 많죠.
음,
이제 얘기를 많이 하시고 싶어 하고.
아,
어, 근데 애동 때는 반드시 저는 그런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중생의 마음을 알아야 중생 구제도 하거든요. 마음을 모르고는 못 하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사실 부산에 있고요. 천안에 이렇게 천안이나 아산이나 어, 대전이나 이런 데 계시는 분들은 어, 저 못지않게 연금이 있어요.
음,
정말로.
음,
어, 뭐 우리가 이제 뭐 우스갯소리로 어, 뭐 이렇게 홍수맥이라든지 뭐 아니면 용왕제라든지 음, 뭐 이런 거 접수만 받아도 명화가 딱 이 접수 받기 시작하잖아요.
네.
선생님 이번에 몇 명이 마감돼요 하면 백발백중이에요.
왜 갑자기 감격의 눈물인가요?
아, 선생님이 저를 <laughs> 너무 믿고 이 처음 들은 말씀이라서.
어, 진짜 너무 그 너무 이런 거 보면 하고 뭐 중간에 뭐 어떤 질문을 해도 별로
네.
음, 음,
막힘이 없어요. 제가 아마 방송에 이렇게까지 제자를 이렇게 해준 적은 처음인데 때가 됐어 이제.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이제 익었어요.
음,
이제 익어 갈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좀 신을 알아. 그리고 백성 마음을 좀 알기 시작했어요.
맞아요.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어 이제 나라대신궁도 사랑해 주시지만 명화궁도 이제 많이 좀 사랑하셔서 명화궁으로도 이제 가까운 거리에 계시는 분들은 또 부산에 너무 멀고 하니까 똑같이 생각하시고 왕래하시면서 저는 또 상담도 하시고 신년이고 하니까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이제 앞으로 이제 저도 이제 같이 이제 채널 이제 제가 운영 같이 어, 하면서 이제 같이 맞춰서 이제 뭐 업로드도 하고 제작도 해 나갈 건데, 어, 오시는 또 이제 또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또 한마디 해주신다면 마무리로.
네. 네.
음.
네. 선생님이 이렇게 저를 믿고 어, 밀어주시고 마음으로 응원해주시고 하시는 걸 제가 이제 더 말로써 들으니까 더 감사하고 더 감동이고요. 정말 저는 그거 하나예요. 그러니까 명주 선생님의 제자가 그 부끄럽지 않게, 네.
음.
그렇게만 저는 그냥 신의 길을 가고 싶거든요. 예, 이 길을 그냥 그렇게만 가도 저는 성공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뭐 채널을 보시는 모든 분들, 아프시고 힘드시고 하시는 분들, 제가 그 마음 다 읽어서 그 상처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어, 제자가 될 수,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음.
어쨌든 우리 명화제자, 어, 밝을 명예의 꽃화자입니다. 그래서 큰 빛을 가지고 만중생의 꽃이 되라는 의미거든요.
음.
그래서 명화궁이라고 이름을 내려주셨는데 명화궁이 빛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옆에서도 많이 좀 응원 좀 해주시고, 예, 뭐 꼭 점 보러 안 가시더라도, 어, 개인 유튜브 채널을 또 이제 오픈을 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로 또 힘을 좀 실어주시고 댓글 한번 주시더라도 하, 이렇게 좀 좋은 걸만 좀 남겨주시면 힘을 얻고 또 열심히, 어, 만백성 만중생을 구제하는 제이의 명제가, 명주가 될 수 있도록, 어, 많은 응원과 관심, 사랑 하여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음. 음.
음, 하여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